따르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가, 향해 가고 계신다라는 것과 이제 예루살렘 한복판에 가시면 예수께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라는 것과 그리고 십구 장 이십 절, 이십 장을 통하여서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가 하는 것에 대한 교훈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십자가에 못 박을 자 그들은 자기 지식에 매여서 그것을 끝까지 고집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삶을 사는 자들에게 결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라는 것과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은혜를 의지하지 않은 채 부패한 자기 자신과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 자기가 한 행위를 의지하는 자들, 그런 자들, 부자 관원과 같은 자들에 의하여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라는 것과 또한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행위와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사람들, 그래서 은혜가 아닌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먼저 온 자 같은 유대인들에 의하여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같은 길 선상에 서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자들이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자들이고 또한 예수님께 희망을 걸고 소망을 걸고 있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칠 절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십팔 절을 보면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혼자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사, 그를 사랑하고 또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가고 있고 또한 그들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뭔가 소망을 가지고서 함께 같은 길 선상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같은 길 위에 서 있는데 참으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고 참으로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은 길에 서 있는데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십칠 절, 아, 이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자, 어떤 사람들인가? 그는 예수에게 소망을 걸고 있는 사람이고 또 예수와 같은 길 선상에 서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마음속에 자기 욕망으로 눈이 멀어 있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에게 소망을 걸 수도 있어요. 예수와 같은 길 선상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나 하니까 자기 욕망에, 그것이 가득 채워져 있다 보니까 눈이 가려져서 예수가 누구인지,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그들이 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도 전혀 알지 못하는 자기 욕망에 눈먼 자들이 있더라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십팔 절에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그 결의가 고스란히 이루어져서 조롱받고 채찍질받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것도 세 번째 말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제 완전히 나는 죽을 거다 라고 세 번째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 이야기했을 때는 베드로가 막아섰습니다. 예수의 길에 걸림돌이 되었던 베드로. 왜냐하면 죽을 것이라고 얘기하니까. 두 번째 이야기를 했을 땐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근심을 해요. 근데 세 번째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얘기할 때는 다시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두 번째 이야기할 때도 제자들은 죽지만 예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야기했는데 죽을 거라는 것만 들었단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예루살렘 가까이 오니까 뭔가 이제 예수께서 뭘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제 드디어 갈릴리 변방에 있다가 이제 우리는 진짜 진출한다. 이제 진짜 뭘 하는구나. 사람들이 막 기대하기 시작하고 예루살렘 성에도 사람들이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옆에 예수와 함께 가니까 이제 뭔가 일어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세 번째 이야기하는 그때 아무도 뭐 근심을 했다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예수께서는 죽으실 것이다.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자기들은 자기 욕심, 자기 욕망에 눈이 멀어가지고 세상적 야망을 꿈꾸면서 그 누구도 근심한 것도 아니라 오히려 자기 마음속에 있는 욕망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아마 영향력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 두 사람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던 이 여인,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라면 그는 예수의 친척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거기 가서 좌우편에 앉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고 그 마음은 모든 제자들의 마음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까지 대동해가지고 좌우편에 앉혀놓으려고 하는 그 세상적인 욕망을 배탄했던 그 사람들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자기 욕심에 눈이 멀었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예수께서 가시려고 하는 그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자기 욕심에 눈이 먼 자에게는 출세와 영광과 올라가는 자리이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예루살렘은 예수께서 수치를 당하시고 못 박힘을 당하시는 죽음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분명히 예수님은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언제나 자기 자신이 십자가의 예수라는 것을 전할 때마다 하지, 인자 나는 사람으로 왔다 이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 인자를 바라보면서 자기 욕망에 눈이 멀었다 있다 보니까 로마와 그리고 모든 이들을 정복하고 통치하고 군림하고 다스리는 왕으로 예수가 보이는 거죠. 예수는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릴 것이고 나를 억압하고 있는 로마를 박살낼 것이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예수께서는 나는 섬기려고 왔다라고 이야기해요. 무엇으로? 자기 생명으로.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군림하고 싸우고 그래서 높아지는 왕, 너니, 너네가 생각하는 왕이 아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근데 어디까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한다. 로마를 깨뜨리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죽으러 오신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리고 그들이 구하는 좌우편은 어떤 자리입니까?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 아들을 좌편에 내 아들을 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라고 했던 그 여인의 간구는 사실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서 잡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좌편에 있었던 사람, 우편에 있었던 사람은 모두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는 지금 내 좌우편에 있어야 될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좌우편은 군림하고 다스리고 사람들 위에 정복하는 자기의 꿈에 매여가지고 자기의 야망에 매여가지고 잘못된 것을 지금 구하고 있는 자기 욕심에 눈이 먼 사람. 그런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눈먼 상태로 그런 욕망을 가득 담은 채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이십 절 있습니다. 시작. 아들들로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자, 우리가 예수께 무엇을 구한다? 뭐죠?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예수께서도 그 기도를 들으셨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니까 그 기도 내용이 펼쳐지는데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명하소서. 이 눈먼 자들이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한다고 다 맞는 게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다 거룩한 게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아, 저 사람이 하나님께 가까이 있다. 아, 기도한다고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길 선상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길 위에 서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것이지만 그러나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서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과 전혀 다른 마음을 가득 품고서 더 무서운 것은 기도를 하는 것이죠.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간절하게 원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위험한 것은 눈먼 상태로 하는 기도예요. 차라리 기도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사람들은 기도면 다 좋은 줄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자, 내 자녀. 기도는 자녀들이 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하는 것이 기도지, 하나님과 마음을 달리하면서 자기 뜻을 이루어 달라고 애쓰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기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은 욕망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눈이 먼 채 주님께 간절하게, 그것도 아주 당당하게 나와서 주여! 라고 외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까? 바로 자기 욕망에 가득한 채 소망을 이루어달라고 예수께 기도하고 있는 자들, 결국 이런 자들이 나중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 본문부터 쭉 살펴보면 이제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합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예수를 예루살렘 성에 있는 사람들이 맞이하게 돼요. 왜요? 지금 이 사람들과 똑같거든요. 예수가 오면 예루살렘이 바뀔 것이고, 예수가 오면 내 삶이 바뀔 것이고, 예수가 오면 내 간구를 들어줄 것이라는 소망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호산나라고 외치며 자기 겉옷을 앞에 풀고 나뭇가지들을 놓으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자여라고 외치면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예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해요. 그러면서 호산나라는 소리가 예루살렘 성 전체를 뒤흔듭니다. 모두 다 다 자신의 욕망에 매인 채 예수를 높이고 예수께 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렇게 간절했던 그들의 소망에 예수가 부응하지 않는 그때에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기도 후에는 우리 자신이 점검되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도 후에 이것이 아니라는 no라는 응답을 받을 때 자기 자신을 바꿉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혹은 욕망의 눈이 멀어 있는 자들은 간절한 기도 끝에 예수가 그 기도에 자기가 말한 대로 응답해 주지 않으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외침의 소리가 완전히 바뀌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쳤던 그들이 전체가 모여서 예루살렘이 떠나가도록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들으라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그 죄와 피를 나에게 뒤집어 씌우더라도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라고 외치는 자들이 되고 결국은 그들에 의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죠.
누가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습니까? 자기 생각, 자기 고집에 매여 있는 바리새인 같은 자들의 시작으로 대제사장들과 부자 가는 것 같은 서기관들에 의하여 잡히시고 결국은 자기 소망에 부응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했던 자들, 소망을 걸었던 자들의 외침을 통하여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님은 무엇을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까? 이 본문은 이렇게 끝나지 않고 이십구 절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 바로 앞에 있는 그 화려한 성 여리고성을 갈 때에 큰 무리가 소망을 가지고서 이들처럼 속으로 소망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를 따른, 따르더라 라고 이십구 절은 얘기해요. 그런데 누가 등장합니까? 삼십 절에 맹인 두 사람. 눈을 뜨고 있는 두 사람이 잘못 구했지만 잘못 바라보았어요. 눈을 뻔히 뜨고서 삼 년 반 동안 예수를 따라갔던 그가 어머니까지 대동해서 눈을 뜨고 있는, 그러나 욕망의 눈이 먼 맹인들이 보지 못했던, 그러나 두 맹인은 나와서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입을 다물라고 말하는, 눈이 감겨서 육신의 눈으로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이 땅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맹인 두 사람이 그런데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이야기하면서 구약성경 내내 예언되었고 죽으실 어린 양이 되실 그분을 향해 외치고 있는 것이 보이는 것이죠. 예수는 무엇 때문에 이, 이 본문을 여기다가 배치를 해놓았을까요? 예수님은 이걸, 이걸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맹인은 육신의 눈은 감겨 있지만 영의 눈을 뜨고 있어서 그를 향하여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내실 메시아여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욕망의 눈이 먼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 자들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주님은 간절히 기도했던 그 여인에게 예수께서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한, 무엇을 구하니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라고 간구하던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던 것과 똑같이 삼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냐. 똑같이 물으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 해주랴? 라고 물으십니다. 그때 그들의 기도 내용을 보십시오. 삼십삼 절 시작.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다른 것을 구하는 게 아니고 바른 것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간절한 소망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눈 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눈을 못 떴는데 예수는 내 육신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이런 하찮은 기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그 두 맹인이 지금 바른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들은 눈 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시던 그 길을 머물러 서서 이 기도에 대하여 응답하시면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 예수를 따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삼십사 절의 결론이 나야 돼요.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보지 못한 채 예수를 따르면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무엇을 원하고 계실까요? 예수를 바로 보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보기에는 이 두 맹인이 눈을 감은 것 같지? 그러나 그들은 눈을 뜨고 나를 보는 자야. 그리고 예수는 무엇을 원하시는 것 같을까요? 바르게 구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나를 보고서 진짜 너희가 구해야 될 것을 구해라 제발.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가기 전 여리고성의 두 맹인을 고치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바로 보고 바로 구해야지 나를 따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우리가 이제 같은 제목을 가지고서 삼 일, 삼 일 동안 살펴보았습니다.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가? 결코 다른 민족이나 예수와 상관없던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를 못 박는 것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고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바라보는 유대인에 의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은혜가 아니라 자기 행위를 의지하는 유대인 부자 관원들 같은 사람들에 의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고스란히 잊어버린 채 다 쏟아버리고 자기 공로만 주장하는 먼저 온 자들 같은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혔단 말입니다. 아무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께 소망도 걸고 예수께 기도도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말이 되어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걸맞는 내용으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와 전혀 상관없이 보지도 못한 채 욕망으로 가득한 눈먼 상태로 예수께 기도하던 자들, 소망을 걸었던 자들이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이야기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개혁되어져 가야 되는 존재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죠. 나는 오늘 이 아침에 어떠한 모습인가? 나는 예루살렘으로 같이 가고 있다는 것만 가지고서, 지금 내가 예수께 소망을 걸고 있다는 것만 가지고서 나 자신을 자신하지 마시고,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되 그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 주님은 무엇을 하시는 분인지, 내가 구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우리도 오늘 이 아침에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바로 보고 바로 구하며 예수를 끝까지 따라가는, 그래서 그들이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니라 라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행복한 우리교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삶 변방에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삶 중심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점검하라 하십니다. 이제 그분이 들어올 때 왕으로 맞이하여 끝까지 그분 옆에 서 있-, 서 있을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내가 왕으로 있기 위하여 그를 죽일 것인지 우리는 끝까지 추적당하게 될 것입니다. 주여, 보게 하시고 자기 욕망에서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바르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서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그곳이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주님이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실 분이라 할지라도 부활하실 분임을 기억하며 끝까지 소망을 두고 보면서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한 주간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힘있게 살아가며 거룩하게 살아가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